모두들 잘 아시다시피 오늘은 부활주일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뻐하고 축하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년 이 부활주일을 기념하고 있죠. 또 목양 칼럼에 제가 써놨죠. 어, 이 부활주일뿐만 아니라 매 주일이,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살아나셨잖아요. 그래서 매 주일이 이 부활을 소망하고 축하하는 날이고요. 사실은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매일이 이 부활 소망으로 살아가는 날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막상 예수님의 부활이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예수님의 부활이 당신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나요? 라고 말하면 그렇게 길게 대답할 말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 또한 사실이죠. 사실 오랜 기간 동안 특히 한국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태어나심, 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강조되어 온 반면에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냥 부활절, 부활주일, 달걀, 그리고 이 믿을 수 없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 예수님께 일어난 것, 이 정도로만 어, 그렇게 다루어져 온 것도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부활이야말로, 이 부활 신앙, 이 부활 소망이야말로 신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힘이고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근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은 교회의 모든 문제, 우리의 인생과 교회의 모든 문제의 해답과 정답 또한 이 부활에 있다라는 것. 우리가 오늘 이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고린도전서를 예전에 강의했었잖아요. 그때도 제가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사실 가장 유명한 장은 사랑장이잖아요. 십삼 장. 그리고 이 사랑장을 강조하기 위해서 십이 장과 십사 장이 이렇게 샌드위치 구조로 딱 사랑장을 딱 싸고 있으면서 이 사랑장이 강조되고 있죠. 그런데 사실 고린도전서에서 가장 긴 장은 십오 장입니다. 물론 이 장은 나중에 붙여졌기 때문에 이 장으로 뭔가를 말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분량이 이 정도 된다라는 것은 지금 바울이 이 부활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 특별히 정말 여러 가지 문제와 여러 가지 정말 그, 어, 그 연약함이 드러났던 이 고린도 교회의 이 모든 문제의 그 해답이 이 부활이라는 것을 사실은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거죠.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사랑이 없는 데서 비롯됐죠. 그래서 십삼 장 사랑장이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 사랑, 이 사랑이 없는 이 문제의 해결책이 부활에 있다라는 것이 고린도전서 전체의 구조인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없이는 교회도 복음도 있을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바르고 지속적으로 펼쳐내기 위해서는 근원적인 힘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다라는 것이 고린도전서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사랑이 영생까지 이어지기 때문이죠. 영원한 삶까지 이어지기 때문이고 그 영원한 삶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시작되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가 강조하는 은혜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은혜의 복음에도 그 핵심과 중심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와 지지난주에는 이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주어졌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죠. 성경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공의 앞에서 사실 우리는 정말 존재할 수 없고 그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인데, 또 하나 은혜라는 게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이 성경에 공의와 은혜가 나오는 것은 마치 제가 예전에도 이 예를 한번 들었던 것 같은데, 노예 어떤 목사님이 카페 들어가서 뜨거운 아이스 커피 주세요라고 했던 적이 있는데, 이 공의와 은혜가 함께 나오는 것은 마치 이런 겁니다. 뜨거운 아이스 커피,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어, 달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부딪히는, 상반되는 개념이 부딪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어디서 충돌한다고 했습니까? 공의와 은혜가 어디서 충돌한다고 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것이 충돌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실수와 모든 죄와 연약함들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에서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완벽한 은혜가 베풀어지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가 바로 그 십자가 사랑, 그 십자가에서 베풀어지는 은혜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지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그리고 지난주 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 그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로부터 은혜가 우리에게 사정없이 부어지는데 그 결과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지난주에 다루었던 평강이죠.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불화가 있었는데 은혜로 말미암아 그것이 화목으로 바뀌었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심판만이 있었는데 이 은혜로 말미암아 그 심판이 은혜로 바, 평화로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평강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주어지는가 하면, 이제 그렇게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된 신자들이 또 실수를 하고 또 죄를 짓고 또 실패하고 또 잘못을 저질러도, 그럼 너 잘못 저질렀어? 너 이제 탈락, 너 지옥, 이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다시 한 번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계속해서 받는 거죠. 그게 바로 평강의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예를 들면서 겨울나무를 예로 들었습니다. 마치 죽은 나무가, 죽은 것 같은 이 겨울나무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나무에는 이 봄이 왔을 때 다시 한 번이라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진짜 평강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진짜 평강을 가능하게 하는 그 생명, 이 겨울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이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졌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부활, 이 부활이 주는 생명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사 절을 한번 볼까요? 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아멘. 이 사 절은 무엇을 지금 우리에게 나타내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행하신 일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낮아지심을 살펴보고 그 요약하고 있습니다. 예, 낮아지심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부터 그가 이 땅에 태어나서 율법을 순종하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죽음 아래에 들어가시는 이 모든 것을 신학적으로 그리스도의 비하라고 하고, 이것을 풀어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과 모든 인류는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이 다스림 안에서 정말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배신했죠. 사람이 타락합니다. 그리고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깨어지고 하나님과 우리의 연합이 깨어지고 모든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리고 그 깨어진 틈 사이로 뭐가 들어오는 겁니까? 불화, 분노, 질투, 질병, 노화, 죽음, 이런 비참한 결과들이 들어와서 우리는 그렇게 그 비참한 결과를 스스로 초래한 자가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비참한 결과를 스스로 초래하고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가 처한 곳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그 내려오셔서 거기서 우리와 같은 몸으로 태어나시고 우리와 같은 몸으로 살아가시고 율법을 순종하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 아래 잠시 계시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낮아지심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와 소망을 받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한동안 한동안 묵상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주 깊이 깊이 묵상을 했었죠. 그때가 아마 고향 제일교회 가서 가장 힘들었던 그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굉장히 많이 묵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묵상을 하던 중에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더 전설적인 인물이 있는데 바로 조지 멜러리라는 그 등산가인데요. 이 조지 멜러리가 업적을 많이 세웠는데 어떤 사람이 이 조지 멜러리에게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당신은 왜 계속 산에 오르십니까? 당신은 왜 산에 가십니까? 그 질문에 조지 멜러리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산이 거기 있기 때문에. 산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이 이야기가 그냥 이렇게 하나로 확 합쳐져서 저에게 훅 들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을 묵상하며 제가 예수님께 이렇게 여쭤보았죠. 예수님, 당신은 가장 높은 곳에 계셨었는데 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나요? 왜 당신은 이 낮아지심을 친히 그렇게 경험하시고 친히 여기까지 내려오셨나요? 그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대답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네가 거기 있으니까. 네가 거기 있기 때문이지. 저는 그 대답 하나로 그 당시 힘들었던 모든 것이 다 해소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대답 하나로 제 마음과 제 영혼은 너무나도 풍성해졌습니다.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답, 내가 네가 있기 때문에 거기 간 거야. 이 대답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이 풍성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요, 거기서 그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낮아지심만 베푸시는 게 아니에요. 낮은 데 처하시는 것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사 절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심을 요약하고 있다면 오 절은 이제 그 다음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이 영광이라는 이 한 단어에 함축되어 있는 것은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높이시는지가 이 영광이라는 한 단어에 함축되어 있는 거죠. 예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높이십니까? 그 낮아지고 비천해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높이시는가 하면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십니다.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승천, 하늘에 오르게 하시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좌정, 자기 우편에 앉히십니다. 그리고 심판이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영광과 권세를 예수님께 주셔서 이제 마지막 날 심판하시는 것까지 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귀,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부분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높이셨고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그 높아지심을 다 행하십니다. 왜요? 낮아지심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것이었다면 이 높아지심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높아지심은 아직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고 부활하지 않았죠. 우리는 아직 하늘에 가지 않았죠. 하나님 우편에 앉지 않았죠. 아직 그 심판을 겪지 않았죠. 우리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높아지심을 그 친히 하신 이유는 뭡니까? 우리에게 확신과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낮아지셨는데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아니 우리보다 더 비천하게 낮아지셨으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모두 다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낮아지신 예수님이 이제 높아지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높아지신 모든 것이 나에게 적용되겠구나, 나에게 이루어지겠구나, 그 확신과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실 그곳을 답사를 하고 계시는 것, 이것이 바로 높아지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맞이한 이 부활절, 이 주일은 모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뻐하고 축하하며 그 확신과 소망을 가져가는 날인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우리가 부활할 때 어떤 복을 누릴지를 아주 잘 정리해서 말해줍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따르면 우리가 부활할 때 어떤 복을 받습니까? 어떤 유익을 누립니까에 대한 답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신자가 부활할 때 영광 중에 다시 일으키심을 받아 심판의 날에 공개적으로 인정받고 무죄 사면되며 항상 영원토록 하나님의 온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최고의 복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 모든 성경이 말하는, 또 특히 요한계시록을 비롯한 모든 성경들이 말하는 이 부활에 대한 진리들을 모으면 어떤 것을 알게 되냐면요, 우리는 부활할 때, 오늘 우리가 성경 낭송할 때 읽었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장면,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과 같은 그 몸을 우리는 받게 되는 겁니다. 그 몸은요, 제자들 가운데 홀연히 나타나셨어요. 그걸 보면은 어떤 그 공간의 지배를 받지 않는 몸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그 몸은요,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눈물이 없답니다. 그리고 아픔이 없답니다. 고통과 질병이 없다요. 그리고 또 다른 성경들을 또 종합해 보면 영원히 늙지 않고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파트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다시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죄를 안 짓는다 정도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 없는 몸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소망이 되고 너무 바라는 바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부활에 담겨있는 우리가 받을 복들이죠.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고, 예수님의 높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소망이 풍성해지고 넘치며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은 다 약속 받으신 분들이고요, 보증 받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이러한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확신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사실 당당하게 이 약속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게 마땅한 존재들이죠. 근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실패하고 그 가운데 죄책감을 느끼며 또 어떤 때는 수치심까지도 느낍니다. 다른 사람들의 정죄 속에 좌절하기도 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정죄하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어떤 마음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냐면, 아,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하지 못하는 거 아닐까? 나는 이 구원에서 탈락하는 거 아닐까? 왜요? 세상은 그런 세상이라고 했잖아요. 세상은 뭐가 지배합니까? 인과율, 원인과 결과. 너 죄를 지었어? 너 실수했어? 너 탈락, 너 지옥. 너 실적 냈어? 너 이만큼 생산할 수 있어 없어? 너 우리 회사에 쓸모 있어 없어? 그걸로 나를 평가하고 그걸로 나를 판단할 때 우리는 어떤 느낌을, 어떤 느낌을 가집니까? 부활의 소망은 어느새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이 높아지심은 싹 사라져버리고 이 낮아지심마저도 거기에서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은 어느새 지워져 있고 그 낮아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부활의 소망은커녕 내 삶은 다 저주 같고 나는 실패자고 나는 잉여인간이고 칭찬은 하나도 들리지 않고 비난과 저주와 정죄와 심판의 목소리만 크게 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어느새 다 사라지고 낮아지심에서도 그 낮음과 비참함만 가지고 그걸 묵상하고 은혜와 평강은 어느새 흐려져 버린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요, 그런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하나로 묶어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선물로. 그게 무엇인가 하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대로 그 못자국과 창자국이 남아있는 그 상처들입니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 완전히 새로운 몸이 될 것이고요, 완전히 젊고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몸일 겁니다. 질병이나 고통이 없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상처나 흉터 그런 것도 다 회복이 되어서 온전한 몸이 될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오늘 낭송하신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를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그 낭송하신 본문을 한번 보시면 왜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인데, 부활체인데 왜 그 상처들을 그대로 가지고 부활하셨을까요? 왜 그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예수, 아니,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오셨을까요? 죽음을 이기시고 모든 낮아지심을 해결하시고 승리하시고 영광을 받으신 분이 왜 그 상처를 그대로 간직하고 계시는 거죠? 그 상처를 간직하신 채로 왜 우리에게, 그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 그렇게 선언하시는 겁니까? 그 이유는 오늘 읽으신 본문에 나옵니다. 도마가 예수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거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믿을 수 없어. 내가 그의 손, 손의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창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믿을 수 없다. 오늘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성경을 찾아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다 펴셨죠? 네. 화면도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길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의심, 의심 많고 믿지 못하는 제자 도마에게 야, 너 못 믿어? 너 확신 못해? 너 탈락? 너 지옥이야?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오히려 당신의 그 낮아지심과 당신의 그 높아지심이 어떻게 너희 안에 하나가 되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상처가 있는, 상처가 그대로 남은 부활의 몸으로 도마를 찾아와서 보게 하시고 만지게 하십니다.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며 평강을 선언하시죠. 너희에게 이 낮아지심으로, 나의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주어졌고 나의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지금 평강을 누리고 있다. 너희에게 은혜가 부어지고 있고 부활 생명으로 인해서 너희에게 평강이 주어졌기 때문에 너희에게는 또 다시 한 번이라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아, 나는 도마보다 못한 사람 아닐까라고 자책하는 우리에게 더욱 위로가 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도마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우리는 더욱 복된 자라는 것을 예수님은 오늘 이 낭송한 본문에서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손으로 만지지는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는 의심합니다. 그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는지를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셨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 성찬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맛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십니다. 너희가 복이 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을 자신의 복과 고백으로 받으시고 이 성찬을 통하여 그 은혜와 평강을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모두 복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안에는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느끼지 못하실 때조차도 말이죠.
여러분 잠시 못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흔들리실 수 있습니다. 잠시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은혜와 평강은요, 아무도 뺏어갈 수 없습니다. 하늘에 있는 존재도 뺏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그 복은요, 영원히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이 소망과 이 고백을 가지고 또 오늘 성찬을 통하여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부활 생명이 주는 그 다시 한 번의 기회로 승리하시고 열매 맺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